안녕하세요. 동래구 국민체육센터 수영 선생님들이 수영에 도움이 되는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. 이번 주는 자유형에 도움이 되는 드릴을 제작하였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하이 엘보 자유형 드릴, 두 번째는 한팔 자유형 드릴, 세 번째는 자유형 글라이딩 드릴을 배워보겠습니다. 오늘 배우는 드릴을 연습할 때는 스노클과 숏핀을 착용하고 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. 하이 엘보 드릴은 효율적으로 물을 밀어내기 위한 팔 동작을 만들어가는 드릴입니다. 양팔을 십일자로 뻗은 상태로 자유형 발차기를 차면서 손끝에서 팔꿈치까지만 접었다가 폈다가를 반복합니다. 손끝에서 팔꿈치까지만 접었다가 폈다가를 반복합니다. 이 동작을 연습할 때 힘을 빼고 양팔을 각각 이 회씩 번갈아 가며 실시해주세요. 주의해야 할 점은 팔꿈치가 어깨 뒤로 밀리지 않도록 신경 써서 연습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는 한팔 자유형 드릴입니다. 앞에서 연습했던 하이 엘보 팔 동작을 할 때 발차기가 끊어지지 않도록 연습하기 위해 이 드릴을 연습합니다. 하이 엘보 자유형 드릴을 충분히 연습하신 후 이 드릴을 실시해주세요. 양팔을 십일자로 뻗은 상태로 자유형 발차기를 여섯 번 차고 한팔 자유형을 합니다. 팔을 밀어줄 때 하이 엘보로 물을 잡아주시고 이때 발차기가 끊어지지 않도록 유의해서 실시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한팔 자유형 글라이딩 드릴입니다. 한팔 자유형 드릴의 응용으로 자유형 시 글라이딩 향상을 위해 실시합니다. 양팔을 십일자로 뻗은 상태에서 한쪽 광배근을 최대한 앞으로 뻗어준 후 물을 잡고 밀어주세요. 한쪽 광배근을 최대한 앞으로 뻗어준 후 물을 잡고 밀어줍니다. 이때 광배근을 앞으로 뻗어주어 몸이 앞으로 더 뻗어나가도록 하며 물을 밀어줄 때 등 근육을 쓸 수 있도록 합니다. 여기까지 자유형에 도움이 되는 드릴이었습니다. 다음 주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